안녕하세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친교는 정봉조 장로, 박경애 권사 가정에서, 봉사는 멕시코 샘터에서, 토요 친교는 김수 권사 가정에서 수고하십니다. 차세대 연합 예배 및 Harvest Festival이 오늘 오전 11시에 채플에서 있습니다. 행사 후 1시부터는 아이들과 차세대를 위한 기도 모임이 있습니다. 모임 문의는 강경신 집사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남성교회 모임이 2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남성교회 친목 도모와 내년 활동계획 수립을 위해 각 남성교회별로 식사 친교를 나눕니다. 목회협조위원회 모임이 오늘 오후 1시에 컨퍼런스룸에서 있습니다. 수요 성경 공부가 줌으로 진행 중입니다. 이번 성경 공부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더 많은 지역에서 참여하기를 기대합니다. 참여는 수요일 저녁 7시 30분부터 8시 30분에 교회 홈페이지 수요 성경 공부 게시판 줌 링크에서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생명의 삶 11호가 나왔습니다. 사무실에서 픽업해 가시기 바랍니다. 영성사역원 금요 기도 모임이 10월 31일 금요일 오후 7시 30분에 큐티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샘터 사역원 주간 전교인 한마당 큰 잔치가 11월 2일 주일 오후 1시에 스카톨에서 있습니다. 즐거운 게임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교우들 간의 화합과 친밀함의 시간을 갖고자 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드림트리 Writing Contest가 11월 1일 토요일 오전 10시에 있습니다. 현재 등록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드림트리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남가주 여성교회 연합회 주관 걷기 행사가 11월 8일 토요일 오전 9시에 그리피스 파크에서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신청 문의는 이영희 장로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를 위한 말씀 묵상은 마태복음 8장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